우리 낚시로 꽃게 잡으러 왔습니다. 커피 하나로 둘이 나눠 먹고 있어요. 준비를 안 해왔네. 준비를. 아이고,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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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어, 우리.
그만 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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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하나 갖고 둘이 갈라 먹을 겁니다.
어. <laughs> 아이고. 어, 추억이야. 진짜. 너무 좋은 추억. 우리가 더 나이 먹기 전에 추억 쌓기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얼마 빨리 끓는가 몰라. 금방 끓어요.
근데 이게 제일 좋은 게 이게 엘피디거든, 엘피디?
예.
부탄가스? 그러니까 뭐 불만 딱 튕기면 내가 보기에는 뭐 일 분 안으로 끓어버려.
<laughs>
일 분 안으로.
아, 이게 별짓 다 했어요. 기름, 그, 저, 저, 콩기름 가져가잖아요.
응.
그 붕어 새끼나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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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미 새끼들 잡으러 가면 기름이 이렇게 끓이고 있다고.
응. 어, 거기다 튀기?
뱀다, 뱀다가 맹물에다 딱 씻어가지고 옆에 그, 저 부침가루, 튀김가루 딱 넣고 한번 싹 해갖고 그 소금가루 살짝 치면 여기다 바로 들어가요.
어. <laughs> 네. 그렇지.
아, 끝내준다.
아.
끓은 거 아니에요? 더 끓여야 돼요?
아니, 나는 아까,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더 끓여야 돼요? 일단은 이건 끓여도 되고.
아까 그 동생이 새만금 얘기 원래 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앞으로 가면은 동생하고 같이 낚시도 댕기고
<laughs>
추억을 좀 쌓아야 되겠어. 추억을.
더, 드셔야지.
추억을. 근데 저기 한 것도 먹고,
예, 조금씩.
어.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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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응.
예.
많이 먹어서 맛이 아니라 입가심으로, 입가심으로.
그렇죠.
어. 오늘 너무 동생하고 와가지고 너무 너무 좋아요.
일단 같이 이걸 많이 잡아야 되네. 꽃게를 많이 잡아야 되네.
이제 우리 어, 운도 조금 딸려 있어. 장소도 좋아야 되고 우리 운도 좋은 장소.
일단은, 일단은 우리는 여기부터 보고 안 되면 절로 가자고.
예.
그래서 꽃게가 암만 봐도 사람이 너무 많아.
또 여기는 또 이제 어저께 알려준 어, 그 사장님도 이 얘기를 하시지만은 여기가 쉽게 해서 태안의 모항에서 뭐 쭈꾸미가 많이 잡힌다. 그러면 그냥 내가 보기에는 그 낚시꾼들 있어.
그- 근데 또 그때 많이 가는 게 미끼가 많이 움직이잖아. 고기들이 무리를 따라가니까 그게 똑같아.
음, 음, 음.
우리가 우리 우리가 맛집에 가듯이 줄 서가 먹더라도 그 옆집 비어 있어도 안 들어가잖아.
그럴 수, 그럴 수밖에 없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거기도 이제 뭐가 많이 잡힌다 그러면 그냥 사람들이 그냥 또 많이 와 있어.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 어.
<laughs>
어쨌든 간에 내가, 내가 보기에는 동생들도 이제 그걸 자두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생산이 돼가지고 소득이 있어야지, 일단은.
우리 겨울에 되면 이제 그 지금 묘목 남은 거 저쪽 밭에 죽은 거 갖다가 심고 흙탕 골리 지금 그 육 미터 골이거든.
음. 어.
그 중간에다 사과 꼽으려고.
사과? 근데 여기는 내가 이렇게 내가 사과, 우리 사과가, 사과나무가 다섯 그루가 있어요.
예. 여기 사, 사과 잘 돼요.
근데, 근데, 저, 내가 생각하기에는 올해는 내가 관리를 못해서 그런지, 그 저기 사과 이렇게, 그 진딧물인가, 뭐, 뭐, 아, 뭔지 이렇게 사과가 점이 많아.
그 약을 안 치서 그렇지, 그거는. 그거는 벌레가 먹어서 그렇지. 약을 안, 그거 약을 안 치서.
벌레가 먹은 그런 아.
여기 사과 잘 돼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내가 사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옛날에는 한국에서 대구, 대구에서 안 되니까 날씨가 뜨거워가지고 기후변화로 해서 요 충남 예산 이런 데가 잘 됐어요. 잘 됐는데 지금 어디냐면 강원도 고성까지 올라가서 북한 옆에.
지금, 맞아요.
그런 데가 사과 또 맛있는 거야.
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짝도 괜찮고,
음. 와, 이건 라면 good이다, good. 너무, 이거 뭐, 정말, 응?
됐어요. <laughs> 예, 라면 안 부족해. 부족하면 더 싸면 돼.
너무 good이야.
<laughs>
라면이. 이제 이거 화면, 화면 동생 보여줘야 되겠구만.
제대로 나오는가?
어?
이게 내 나오게 할 거예요.
어.
돌리, 재방송 돌리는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라면도 안 보이고, 뭐, 불빛만 보이고.
아니, 근데,
안녕.
어. 이렇게 놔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오네.
오케이.
예.
이렇게 이제
됐어요. 익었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찍다가 이제 동생 보라고 올려놓은 거예요, 이거.
예. <laughs>
와.
됐어요, 이제. 불 좀
Thank you.
끌까요?
꺼버려, 이제.
네, 이거 네.
이게 이제 줄어버려. 계속 끓이면 줄어버려.
됐어요. 저것도 꺼요, 이제.
음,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네, 떠서, 떠서 드시면.
아이고. 아이, 동생이 이거 준비를 다 해가지고 너무,
네. 모자리면 더 먹으면 되고.
어, 너무 고맙구만.
아이, 고마워.
사실은 우리 집도 그 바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니까 거기서 우리 삼겹살 구워 먹고 소주 한 잔 먹는 것도 낭만이 있어요.
그렇죠?
어. 응? 동생네 집도 거기에 이제 확 터져가지고 좋기는 한데, 그 태안이 그러니까 그 뭐 어떻게 보면은 수도권에서 그 태안이 태안으로 살, 살으로, 살라고 오는 요망이 많은 데래, 태안이.
그래서 가수라고 말할 때 항상 그러잖아. 다른 데서는 돌아가는 거 이십삼 퍼센트 되는데 태안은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잖아.
아, 그래?
네, 정착하면 오르면 거의 다 정착한다 이거죠.
근데 우리 이사 올 적에는 인구가, 태안 인구가 육만 천 명 있었는데 지금 오만 구천 명으로 줄었다니까.
근데 죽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예.
많잖아요. 애들 안 놓지, 죽는 사람 많지, 그러면 뭐 죽게 돼 있지.
거기다가 서부발전 일, 이 호기가 폐기가 됐어요.
그걸 다 철수했다면서.
예. 거기 인원이 직원이 사백 명이고 폐기된데 그 딸린 식구까지 삼천 명이 줄어들었대.
그럴 거예요.
어. 아니, 다 구울 때 됐어. 네 시가 지났잖아. 다 구른 거예요, 지금. 옛날에 어른들이 그러잖아. 다 구르면 일어나야 된다고. 아우, 너무 맛있다.
우리 어릴 때
아우.
그때 소설책이 고옥보라고 있어요. 고옥보가 성이 고친데 이름이 옥보거든, 사람이.
네.
그 지수집에서 머슴 사는데 그 일 시키려고 새벽에 그 닭장 가서 막 그, 저 막대기로 혼는 거야. 그럼 닭이 울잖아. 그럼 닭, 닭 울었다고 깨워 일, 일, 일 나가.
참 중국이나 중국이나 한국이나 나무집살이는 힘든 거야. 근데 중국도 그 부자들은 다른 사람을 집에 두고 있을 거 아니야. 그 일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어,
쓰, 가정부 쓰지요. 예.
한국은 이제 그런 사람들을 보고 머슴이라고 했어. 머슴.
뭐 똑같죠, 뭐.
어, 머슴인데
예.
그분들은 일 년 그 한 달 한 달 정사를 해준 게 아니고 일 년 세경이라고 일 년 살이라면 예를 들어서 일 년에 뭐 쌀 두 가마니다. 뭐 예를 들어서 쌀 네 가마니다. 일 년 사면 그 세경이라고 일 년치를 줬어요.
<laughs>
옛날에. 아, 진짜 라면도 맛있고.
지금 중국에는
아,
야, 저 찍으면 안 되지.
먹방은 그만.